안녕하십니까? 한국TV 목요일 뉴스입니다. 개빈 뉴섬 주지사에게는 아름다운 캘리포니아의 5월이 너무나 잔인한 달이 될 것입니다. 눈덩이처럼 불어난 적자를 어떻게 예산안에서 처리할 것인지 많은 사람들의 눈길이 쏠려 있습니다. 초기 예산안 발표 시 예상했던 380억 달러의 적자는 실제로는 730억 달러에 이를 수 있다는 예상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급감한 캘리포니아의 세금 수입으로 인해서 적자 규모가 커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가능한 방법은 주의 비상예산을 사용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으나 나쁜 방법으로 여론의 비판에 직면할 것입니다. 가장 현실적인 적자 해결 방법은 지출을 줄이는 것인데 사회 안전망 프로그램과 예산을 삭감하는 방법입니다. 이것은 그동안 개빈 뉴섬 주지사와 주정부가 베풀었던 관대하고 포용적인 정책의 철회를 의미하는 것이어서 저소득층과 캘리포니아 주민들로부터 강한 반발을 받게 될 것입니다. 수입을 극대화하지 못하고 지출이 수입을 초과하면 적자라는 최악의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은 아주 기본적인 회계의 원리입니다. 포퓰리즘을 기반으로 하는 정치는 지속 불가능하고 공동체에 커다란 재앙을 가져오는 것은 많은 사례를 통해서 이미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뉴섬 주지사의 고민이 깊어만 가는 이유입니다. 가장 진보적인 주지사로서 입지를 다져왔던 그도 돈 앞에서는 어쩔 수가 없었나 봅니다. 균형 잡힌 재정과 정치를 통해서 캘리포니아가 골든스테이트의 명성을 지켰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한국TV 목요일 뉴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